그날 골프포 받았을 때 심경이 어떠셨나요?
심경이요? 좀 당황스럽고 그다음에
<laughs>
팬분들이 원하는 더블 우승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이 또 기회를 주신 만큼 경기장에서 이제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조금 좀 미숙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쩡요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이멘트를 외치게 될 줄 몰랐습니다. 내 심장의 색깔은 그린. 이곳은 전주성이고요. 오늘은 코리아컵 준결승 일 차전 전북현대와 강원에프씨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이 그라운드 위에서 선수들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상 그리고 신선한 영상 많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지옥의 동해안 원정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오늘 경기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대승하고 동해안 일정들 잘 소화해 보자고요. 기분 좋게 출발해 봅시다. 이곳은 선수 라커룸 앞이고요. 오늘 선수단이 도착하기 전까지 잠깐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서 여러분께 경기 전 선수단의 라커룸을 공개합니다. <laughs> 지우 hi. 어? 오늘 선발 라인업이다. 아, 이렇게 다 세팅이 돼 있구나. 지금 선발 라인업을 보니까 우리 철순이 형 풀타임 뛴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도 선발입니다. 정말 리스펙, 우리의 레전드. 그리고 오늘 이승우, 전진우 선수 또 선발인데요. 오늘 두 선수 골 예상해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선수 셋이 쪼로록 있네요. <laughs> 오늘 티아고도 한 골 나야지. 전주성 미디어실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선수단이 출근하는 터널로 갈 수 있고요. 오늘 왜 이렇게 떨리죠, 여러분? 코리아컵 크리에이터가 오늘이 첫 촬영이 <laughs> 아닌데 거의 엄청 엄청 떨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긴 온 세상이 초록초록이야.
Okay, I talk to you WhatsApp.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유튜브 잘 봐요.
어, 감사합니다. 디에고, hi. Hello, hello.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지난 코리아컵 팔 강전 영상 많이들 봐주시고 좋아해 주셨는데 조회수 이만 사천에 좋아요 천이백 결승 가고 싶습니다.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까지 야무지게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독까진 바라지 않겠습니다. 좋아요 누르는데 돈 드는 거 아니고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됩니다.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코리아컵 팔 강 때 만나 뵙고 푸엣 감독님이 볼뽀뽀 해주셔가지고 영상이 완전 화제가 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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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제됐어요?
예, 그럼요. 엄청 화제였어요. <laughs> 네.
아,
어. 그날 볼뽀뽀 받았을 때 심경이 어떠셨나요?
심경이요? 주- 당황스럽고, 그다음에 누구한테 볼뽀뽀 받아본 적이 부모님, 뭐, 가족밖에 없는데, <laughs> 후배 감독님한테 받아볼 줄은 상상도 못했고, 좀 약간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그럼
그 영상 보셨어요?
네, 봤어요.
그 감독님이 평소에 그러면 그런 스킨십 같은 건 잘 안 해주는 편이세요?
스킨십을 잘 안 하는데 갑자기 그날 하, 하셔가지고 당황했어요, 그때.
<laughs> 아, 최근에 K리그에서 상윤 선수 몸값이 가장 높다고 들었어요. <laughs>
아까도 저 라커룸에서 태환이 형이 또 십억 올랐네 하면서 말해주셨는데 그 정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또 그 정도가 되려고 경기장에서 증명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높은 연봉을 받고 유럽에 갈 수 있게 됐다. 그럼 만약에 그런 계약을 하면 제일 먼저 사고 싶은 게 뭐예요?
어, 딱히 생각은 안 해봤는데 다음에 인터뷰할 기회가 있으면 그때 생각해서
오,
오, 알겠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상위 리그 가면 좋겠지만 또 경기를 뛰지 못한다면 그것, 그것 또한 좀 안 좋은 거라 생각해서 뭐 중하위 리그에서 이제 차근차근 올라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서 중하위 리그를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
음, 이제 곧 구월에 A매치도 있고 내년 월드컵도 벌써 코앞으로 막 다가오고 있잖아요. 월드컵에 뽑히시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사실 드는데,
뭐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 뭐 일단 앞으로 다가오는 이번 구월 달부터 뭐 소집이 돼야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만약에 제가 기회를 받는다면 그런 소집을 통해서 저 실력을 좀 어, 경쟁해보고 그렇게 좀 제가 갈 수 있는지 그렇게 좀 어, 확인을 해본 다음에 그런 이후에 월드컵을 생각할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중요한 거는 뭐 팀에서 잘하고 지금 앞에 당장 있는 것을 뽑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요.
전북의 심장에서 꼭 대한민국의 심장이 되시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 전북을 지키는 일,
확실히 경기 전에는 스태프분들도 분주하시고 준비할 게 많습니다. <laughs> 귀여워. <laughs> 반갑습니다. 하이파이브 다시 한번 주먹. 쿨.
승리의 전사, 전북 천하, 우리의 녹색 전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곳 전주성내에서는 금연구역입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흥미를 보이는 나, 운동장에 얼마나 나가고 싶느냐, 저만의 일단 스타일이라든지 제가 그 의지나 의욕 같은 게 지금까지 버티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은 여기 저희 공격을 하는 강원 팬분들 앞쪽에서 볼 거라서 응원가는 못 부를 것 같고요. 조용히 리액션만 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앞에서 촬영 좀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경기장 밖을 나가면 모두가 한 그냥 대한민국 사람이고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이렇게 또 경기장 안에서는 전투 의지가 들끓다 보니까 조심스럽긴 한데 또 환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오늘 경기 재밌고 치열하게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겨줘! 평일인데!
지금 쿨링 타임인데요. 오늘 생각보다 좀 경기가 잘 안 풀리는 것 같습니다. 아. 왔다 왔다. 파울이야? 없어? 없어? 아, 핸들, 핸들, 핸들. 아니야. 기가 막힌다. 좋아, 티아고, 티아고. 하나, 하나. 뺏기지 마, 뺏기지 마. 뒤에 진우도 있어. 없어, 없어. 이제 후반전을 찍으려고 N석 쪽으로 왔고요. 드디어 나의 고향을 찾은 느낌? 제발 저의 바램처럼 오늘 후반전에 골이 좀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물이 뿌려지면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네, 뭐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뭐 오늘도 또 응원가 또 많이 불러주셨는데 항상 저는 되게 감동을 많이 느끼고 저기 전주성에서 낭만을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혼자 걷지 않는다. 이럴 때 골이 하나 나던데, 골이 하나 나던데! 났다! 우! 김영빈 첫 골! 애기 임신했나 보다, 임신했나 보다. 축하해.
One, two, one, two, three, four. 어, 어, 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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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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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지금 어쨌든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골도 넣고 일 대 영 상황이긴 하지만 여러분 아시죠? 다음 코리아컵 이 차전은 강릉, 강릉 원정입니다. 그런 만큼 오늘 일 대 영에서 만족하지 말고 이 대 영, 삼 대 영, 사 대 영까지 점수차를 확연하게 벌려서 확보해 놔야 돼요.
와, 때린다! 오! 오, 정훈아! 와, 정훈아, 정훈아!
Um, yeah, ugly game. I didn't enjoy it. I, I thought we were poor today. We were leggy. Something was missing. Football, I suppose. You cannot be good all the time. So now the competition is one game away from home. You need to win.
어떤 점이 조금 부족했다고 보시는지.
What time you wanna go home? If I start saying it to you what I'm not happy today, we can stay here until midnight. Uh, bad, bad day at the office. That's it. I don't. I will never talk about the players. Uh, I thought that there was, uh, quite of a, even if it was warm, a cold night, it was the whole atmosphere, the pace of the game, the, the quality, technically, too many things that were bad today. But, uh, uh, the most responsible is me because I made the team. So I'm the one to blame.
감독님께서 좀 어떤 오늘은 좀 어떤 약점을 좀 노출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어, 전북이 어떻게 하면 힘들어하는 부분을 우리가 오늘 경기를 통해서 찾았기 때문에.
No, I'm not gonna give information to the opposition.
선수단 분위기는 좀 어떤지 궁금해요.
뭐 작년에 비하면 워낙 어, 뭐 성적이 좋기 때문에 뭐 분위기가 좋은 건 당연한 거고, 분위기가 좋을 때는 딱히 뭐 제가 하려고 안 해도 뭐 워낙 분위기가 좋으니까 뭐 이럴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컵 대회도 중요하기 때문에 뭐 리그도 컵 대회도 두 개 다 잘 준비해서 뭐 쉽지 않은 원정 삼 연전이 있는데 어 뭐 일단은 포항전 잘 준비하고 그 다음에 강원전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글쎄, 그냥 재밌어서 하는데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천재시네요.
<laughs> 평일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 차전도 저희가 잘 준비해서 꼭 팬분들이 원하는 협으로 우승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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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오늘 좀 중요한 경기였는데 또 제가 득점을 하긴 했지만 무실점으로 끝나지 않고 골을 못 먹고 이제 무승부로 끝나서 좀 너무 아쉽고 또 이 차전 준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늘 항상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선수들도 거기 응원에 힘입어서 경기장에서 항상 좋은 모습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경기 풀타임 소화하시고 오늘 또 뛰게 되셨는데 체력은 괜찮으셨나요?
뭐 체력은 괜찮았고요. 뭐 전반전 끝나고 나가긴 했지만 좀 아쉬운 점이 있었고요. 또 앞으로 또 경기에 나가는 거에 대한 거는 되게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욕망이 있고요. 또 감독님이 또 기회를 주신 만큼 또 경기장에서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조금, 좀 미숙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관리 비법 이런 건 없고요. 그냥 운동장에서 얼마나 내가 이 흥미를 보이느냐, 운동장에 얼마나 나가고 싶느냐 이런 저만의 일단 스타일이라든지 제가 그 의지나 의욕 같은 게 지금까지 버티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쥐가 나도 참고 뛰신다고 우진 선수한테 그러셨다 하더라고요.
예, 좀 약간 젊었을 때부터 쥐가 좀 자주 오는 편인데 많이 참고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적응이란 게 좀 그나마 된 것 같고요. 또 너무 심하게 오지 않거나 뭐 넘어지지만 않으면 웬만하면 다 풀면서 뛰기 때문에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했던 것 같고, 또 뭐 우진이나 뭐 이런 선수들이 그런 거에 듣고 뭐 동기부여나 또 앞으로 또 좋은 선수가 되기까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뭐 오늘도 또 응원가 또 많이 불러주셨는데 항상 저는 되게 감동을 많이 느끼고 저기 전주성에서 낭만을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컨텐츠 좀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일 대일 무승부 경기 정말 쉽지 않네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구독자 여러분들이 힘을 내주셔야 합니다. 오늘 이 경기 꼭 시청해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시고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주 강릉 원정도 피치 안에서 좀 특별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